할렐루야. 네. 자, 오늘 하나됨 교회가 이렇게 설립되어짐을 축하드립니다.
네.
가장 세상에서 아, 기쁜 일이 교회가 세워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 이 땅에서 하나님이 함께하는 처소, 그것은 교회밖에 없습니다. 다른 어떤 장소도 하나님이 허락지를 않으시는 거죠. 자, 그래서 하나님, 하나됨 교회를 그동안에 이렇게 설립하도록 어, 세우기 위해서 수고하신 분들에게 주님의 격려와 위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예, 보이지 않는 곳에서 애를 쓰고 힘을 써서 교회는 세워집니다. 눈물의 기도가 없으면 세워질 수가 없는 거죠. 자, 오늘은 특별히 신령한 교회가 어떻게 세워지는가 하는 것을 살펴봅니다. 이렇게 신령한 교회다 그러면 새로운 말 같지만은 그렇진 않아요. 신령한 교회는 어떤 교회냐면 우리 심령에 성령이 함께하죠. 그러면 이제는 육으로 사는 게 아니라 영으로 사니까 바로 성령이 함께하는 심령마다 신령한 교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에서 볼 적에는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어디 있냐? 그 광야 생활할 때는 어디예요? 회막이었죠. 그리고 솔로몬 시대에 들어가면서 솔로몬이 성전을 짓죠. 그래가지고 그 성전, 예루살렘 성전에 거기 가운데 어디예요? 지성소. 거기에 하나님이 임재하셨습니다.
네.
그 히브리서 구 장 사 절에 보면 그 지성소에 법궤가 있죠. 그 법궤에는 안에는 금향로와 사면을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고 그 안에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언약의 비석들이 있다 그랬습니다. 이 모두가 무엇을 말씀해 주느냐 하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해 주는 거예요.
아멘.
싹난 지팡이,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게 돼요? 죽은 우리 심령에 떨어지면 싹이 나고 봄이 터서 자라나게 됩니다. 살아나는 역사가 주어진다.
아멘.
그게 구약에 보여주신 그 지팡이 역사예요. 그래서 새롭게 사도 바울은 그런 고백을 했죠. 우리의 겉사람 후패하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그게 진짜 하나님의 말씀의 역사로 주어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신약에서는 그러면 하나님의 거할 처소가 어디냐 하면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가지고 선지자로 왕으로 제사장으로 오셔서 우리의 죽은 육체는 죽게 하지만 영은 뭐예요? 살아나게 하죠. 그래서 보혜사 성령으로 또 다시 오셔서 우리 신비의 말씀을 기록해 주심으로 인해서 우리 심령이 그 말씀에, 말씀에는 뭐가 있다고 그랬어요? 운동력이 있다. 말씀 자체가 움직인다는 거예요. 말씀 자체가 생명력을 발휘한다. 그게 말씀의 운동력이에요. 그러니까 목사가 말씀을 강단에서 이렇게 선포하면 말씀이 우리 각자 심령에 떨어지죠. 그런 그 말씀이 생명을 공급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열매가 맺어져 나가도록. 그럼 그때 열매는 뭐예요? 이게 바로 믿음의 행위입니다. 믿음의 행위가 나타나도록 그렇게 되어지는 거죠. 자, 그래서 신약시대, 구약시대는 예루살렘 성전 지성소에 하나님이 거할 처소가 주어졌지만 신약시대는 우리 심령에 성령이 함께하는 심령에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세워진다. 그게 교회가 세워지는 거예요. 신령한 교회가 세워진다. 오늘 하나됨 교회도 역시 성령이 함께 해주시는 택한 자의 심령들이 모이죠. 모이면 이 교회도 뭐예요? 이 하나됨 교회도 신령한 교회다. 예. 자, 오늘 장소를 갑자기 이동하는 바람에 예, 보이는 이 교회가 <laughs> 참 이렇게 뭐 넓, 훤히 다 보이고 참 좋습니다. 아, 자연도 다 보이고, 아, 시원도 하고, 아, 그런데 장소는 변경돼도 아, 이 하나됨 교회에 모이시는 심령들은 하나님의 거하신 신령한 처소다. 이건 너무나도 분명한 거예요. 이 사실은 영원한 겁니다. 자, 그래서 에, 이 신령한 교회는 어떻게 세워지는가 잠시 생각하면은, 먼저 성부 하나님께서 신령한 교회를, 교회된 우리 성, 예, 성도를 택한 자의 심령을 예정해 주십니다. 택해 주시고 택한 자들을 예수 그리스도 보내서 구속해 주시고 또 그 구속한 심령들을 성령에 오셔서 하나님의 자녀다 인쳐버립니다. 도장을 찍어버립니다. 아, 이건 변함이 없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신앙이 좀 약해지면 어떻게 돼요? 예, 신앙이 한 구십 퍼센트 되면 흔들리지 않는데 점점 떨어져가지고 한 십 퍼센트쯤 남으면은 어떻게 돼요? 아, 이거 내가 진짜 구원받을 수 있을까? 아, 이런, 에, 우리가 흔들리는 모습이 가끔 주어지지만, 에, 근 인간의 마음이고, 하나님이, 에, 우리, 우리 심령을 하나님이 거할 처소로 이미 예정, 구속, 인쳐셔서, 인쳐 주셔가지고 확정됐다. 확정된 건 변함이 없는 거예요. 누가 확정했어요? 하나님이 확정한 거죠.
근데 때때로 환경에 따라서 우리 마음은 약해지기도 합니다. 그렇지만은 하나님은 여전히 뭐예요? 하나님의 작정하신 걸 이뤄나가시는 거예요. 우리 마음이 흔들려도 여전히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그 일하시는 그 하나님이 나를 붙잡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견고하게 되어지는 거죠. 이 하나님의 신령한 거할 처소가 된 이 교회는 어떻게 세워지느냐? 예수의 피로 세워집니다. 그 십자가의 공로로 세워집니다. 그리고 그 예수를 따르던 사도들에 의해서 저들이 이 교회 세우도록, 신령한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어떻게 했어요? 막 순교함에 이르게 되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당시 너무 참 어려움을 많이, 다, 많이 당했죠. 핍박을 많이 당해서 하나콤이라는 그런 동굴, 무덤 속에서도 신앙을 지켰습니다. 그들이 우리의 믿음의 열조들이 그 신앙을 지켰기 때문에 오늘 이 교회도 세워진 줄로 믿습니다. 이 교회가 사람 보기에는 뭐 어떻게 좀 주물럭주물럭 하면 세워지는 것 같지만 이게 예수의 피로, 순교자의 피로 세워진 교회다. 그러니까 이 교회는 흔들릴 수가 없는 거다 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신령한 교회가 그러면 세워지기만 하는 게 아니라 자라나야죠. 예, 성장이 돼야 된다. 자, 성장은 예, 어떻게 하는 거냐? 우리 무슨 뭐 건물을 갖다가 뭐 높게 세운다고 해서 성장되는 게 아니라, 아, 아까 신령한 교회는 우리 심령이라고 그랬죠. 택한 자의 심령, 구속받은 심령, 인치심을 받은 심령이라고 그랬어요. 이 심령이 하나님 말씀으로 영이 자라나는 거. 영이 자라나면 말씀으로, 강단에서 신령한 말씀을 선포가 되면 그 말씀을 먹고 영이 자라나면 신령한 교회는 어떻게 해요? 자라나는 거예요. 성장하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는 외형적인 성장은 신령한 교회가 너무 많이 숫자가 모이면 아 이거 장소가 좀 부족하다 그러면 보이는 교회도 확장을 해야죠. 더 크게 세워야 됩니다. 그러나 먼저는 뭐예요? 하나님의 모인 영들이 자라나야 됩니다. 말씀으로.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자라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죠. 그래서 그가 선지자 왕으로 제사장으로 오셔서 사복음서에서 우리의 죽은 영을 살려가지고 이제는 거듭나게 해주세요. 그리고 성령이 오셔서 교회를 세웠다고 그랬죠. 세워진 교회를 통해서 말씀을 선포함으로 인해서 각 심령들이 말씀이 그 심령 밭에 떨어지면 그 말씀을 먹고 그 영의 양식을 먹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점점 자라나는데 자라나는 방법을 하나님 어떻게 하시느냐? 말씀으로 양육해 주십니다.
예수님이 시험당했죠. 어, 사탄에게 이 돌로 떡덩이 되게 해라 했더니 뭐라고 그랬어요? 예수님이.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느니라. 말씀으로 자라나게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양육해 주시고 또 말씀으로 무장, 철저히 무장해가지고 좀 더 요동하고 흔들리지 않게 만들어 주시고, 그리고 말씀으로 투쟁해서 이단들을 물리치게 만들어 주시고, 그리고 마지막에 예수로 우리가 다 승리하는 그 아주 영광스러운 그 자리에 들어갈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서 신령한 교회의 뼈대가 뭐냐? 뼈대. 사람은 뼈대가 있어야죠. 아, 그래도 볼품 없어도 뼈대는 있어야 돼요. <laughs> 자, 그런데 교회의 뼈대는 디모데전서 삼 장 십오 절에 보면 만일 내가 지체하면 너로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해야 할 것을 알게 함이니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자, 교회의 뼈대는 뭐예요? 말씀입니다. 말씀이 다, 바른 복음이 전파되면 이 교회는 예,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교회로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목회자는 말씀을 어떻게 전하느냐, 여기에 늘 말씀에 청렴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이 에, 교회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칠 절에 보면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하나님이 교회 중에 몇을 세우시니 첫째는 사도요 둘째는 선지자요 셋째는 교사요 다음은 능력이요 그 다음은 병 고치는 은사와 서로 돕는 것과 다스리는 것과 각종 방언을 하는 것이라. 다 사도겠느냐, 다 선지겠느냐, 다 교사겠느냐, 다 능력을 행하는 자겠느냐, 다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겠느냐, 다 방언을 말하는 자겠느냐, 다 통역하는 자겠느냐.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큰 은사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이 더 큰 은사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도들은 말씀의 능력을 받았죠. 그래서 저들이 전할 때, 베드로가 전할 때 몇 명이 일어났어요? 회개하는 역사. 삼천 명이, 예, 오천 명이. 그러니까 구약에서 하나님의 불순종하는 자들을 땅이 갈라지게 해서 오천 명을 죽이더니 이제는 신약에 와서 이 베드로를 통해서 오천 명을 살리는 역사, 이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어졌습니다. 자, 그래서 어, 바울은, 그래서 우리 목회자는, 목사는 세 가지 권한이 있습니다. 첫 번째 권한이 말씀 선포입니다. 두 번째는 뭐예요? 성찬 예식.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치리, 예, 권징할 수 있는 예, 그 권한을 목사가 가지게 되어집니다. 자, 그래서 이 세 가지를 통해서 바른 교회 성장이 이루어나가도록 그렇게 되어져야 됩니다.
자, 그래서 바울은 갈라디아 일 장 칠 절에 보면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요란케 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자, 이때 당시에 이 신앙은 변질된다. 아, 이런 것은 다른 복음이라는 게 뭐냐면 율법신앙을 말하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의 율법신앙. 아, 그래서 저들의 성도들을 잘못 인도하죠. 자, 시간이 많이 경과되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말을 빨리 하겠습니다. 빨리 하면은 덜 졸려요, 사실은. 아, 놓치면은 <laughs> 안 되니까. 자, 그래서 에, 복음은 또 한 가지는 율법신앙, 또 교회가 무질서하는 거, 이것이 다른 복음신앙에 자꾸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에, 고린도 전서 십사 장 사 절에 보면은 자, 방언을 말하는 거는 자, 에, 자기의 덕을 세우고 예언하는 자는 교회의 덕을 세운다. 그러니까 개인은 방언을 하면 본인에게 덕이 되는 거예요. 근데 말씀을 가르치면 어때요? 뭇사람들에게 덕이 되어진다. 왜? 어떤 덕이 되는 거예요? 말씀으로 새롭게 되니까, 말씀의 능력이 저들에게 나타나니까. 그래서 고린도서 십사 장 오 절에 보면 나는 너희가 다 방언 말하기를 원하나 특별히 예언하기를 원하노라. 방언을 말하는 자가 만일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 통역하지 아니하면 예언하는 자만 못하니라. 그러니까 바울 사도는 반드시 방언할 때는 통역을 해라 하는 게 바울의 가르침입니다. 따라서 어, 교회는 여러 가지 은사가 있지만 가장 큰 교회의 권위는 말씀인 거예요. 그래서 에, 말씀은 귀가 있는 자에게만 듣게 한다고 그랬어요. 마태복음 십삼 장 십삼 절에 보면 그러므로 내가 저희에게 비유로 말하기를 저희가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이 못 깨닫는 사람 엄청 많습니다. 예를 들면 예수님이 오병이어의 표적을 했죠. 그런데 저들은 뭐예요? 배고파서 따라왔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예수님이 오셔서 오병이어로 육체를, 육체의 양식을 공급해 줬죠. 그러면 아, 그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바로 예수님이 당신이 생명의 떡으로 오셨다는 걸 깨달아야 돼요. 생명을 공급하는 자다. 아, 이, 이것을 알아야 되는, 그거를 어떻게 쉽게 하느냐 이거예요. 모르니까, 모르니까, 에, 정말, 에, 엉뚱한, 강단에서 엉뚱한 소리 자꾸 하는 거는 그거 관계를 잘 몰라서 그래요. 그러니까, 에, 목사는 예수의, 우리의 모든 성도들은 예수의 증인이에요. 증인이니까 뭐만 증거해요? 예수만 증거했는데, 아니 법원에 가서도 증인으로 서가지고 딴 얘기 자꾸 해놓으면 어떻게 돼요?
그건 안 되죠. 그건. 우리는 오직 예수, 오직 예수만 전할 수 있는, 예수 안에서 살고 예수만 전하고, 이름은 백점 설교입니다. 다른 거 없어요. 예, 그래서 말씀 속에서 우리가 정말 우리 심령이 새롭게 되어질 수 있도록. 그래서 성령이 마태복음 십삼 장에 보면 그러면 저희가 비로 말하기를 저희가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아주 신중하게 생각을 해요. 이 말씀이 어떤 의미를 가졌는가. 에? 겉으로는 문자적으로 이렇게 얘기를 해도 실제 의미는 뭘 뜻하는가를 살펴볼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져야 됩니다. 에, 그래서 에, 만약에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어도 어, 이 산을 어, 들어 저로 옮기라 하면 옮겨질 거다. 그 말씀을 그냥 문자적으로만 보면 안 되죠. 그건 인간이 할 수 없는 거예요. 어떻게 저기 산 보이죠? 저거 옮기라고 하면 돼요? 안 된다. 그 말의 뜻은 뭐냐면 우리에게 큰 신앙의 큰 산, 두 산맥이 있어요. 그 첫째 산맥이 율법의 산이에요. 또 하나는 복음의 산입니다. 그러니까 행위의 산과 에, 말씀의 산이 있는데 행위를 쫓다 보면 에, 결국은 하나님 나라 못 들어간다. 그 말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 내용 자체가. 그래서 우리가 이 겨자씨만한 믿음, 예수가 진짜 그리스도다 라는 그 말씀, 예수가 생명의 떡으로 오셨다. 이, 이 말씀을 믿는 자는 천국에 들어간다. 이걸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을 일단 보면 이게 보이는 거 문자에서 그 이면에 뭘 말, 말할, 말할, 말해주고 있는가 이걸 생각할 수 있는, 예, 그런 분들 다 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교회가 성장하는 기본 원리와 핵심은 뭐냐? 사랑입니다. 자, 오늘 이 바람 불어서 막 저거 넘어갈까봐 저 붙잡고 막 힘을 쓰는데 말씀 붙잡고 힘쓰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교회는 어떻게 성장하는 기본 원리와 방법은 뭐냐? 사랑이다. 이게 교회에 사랑 없으면 안 됩니다. 에? 사랑, 주의 일은 사랑으로 안 하면 다 울리는 꽹과리 되고 말아요. 에? 왜 분열이 되는가? 사랑이 없으니까 분열되죠. 오늘 우리 교회 이름 뭐예요? 하나됨이죠. 하나 되는데 되기 위해서는 뭐예요? 가장 필수적인 게 사랑입니다. 에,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나됨의 교회로 저, 예, 이름을 지어라 이렇게 하신 말씀은 그 다음에 뭘 주겠다는 거예요. 이 교회에 사랑을 풍성히 주겠다 하는 말씀으로 저는 그 이면의 뜻을 그렇게 봤습니다.
자, 그래서 오직 사랑 안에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서 자랄지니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입음으로 연락하고 상호하여 각 지체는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앞으로 하나됨의 교회가 그리스도의 지체들이 모두가 사랑으로 하나 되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사랑은 가슴으로 하는 거죠. 예, 그러면 또 하나 있어야 되는 게 뭐예요? 머리로 해야 돼요. 진리로 하나가 되어져야 됩니다. 진리로 하나 되는 건 머리로 하나 되는 거예요. 머리로 영적으로 소통이 되는 걸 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만약에 가정에도 부부싸움 자주 하는 게 이유가 뭐예요? 생각이 통일이 안 돼서 그래요. 생각 하나 안 되면 아내는 저쪽으로 생각하고 남편은 저쪽으로 생각하면 내가 옳다, 네가 옳다, 그러다가 나 따라라. 예? 너는 <laughs> 이렇게 하다 보면 생각이 다르면 안 돼요. 우리 교회 모이는 건 말씀으로 뭐가 하나 되는 거예요? 생각이 다 하나 되게 만들어요.
아멘.
자, 그래서 에, 사랑으로 하나 되고, 두 번째는 뭐라 그랬죠? 진리로 하나 되고 말씀으로 하나 되고. 이 교회는 그래서 훌륭한 교회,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교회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교회가 잘 조직이 되어져 나가야 됩니다. 자, 조직은 여러 사람이 모이죠, 교회라는. 그죠? 한 명 모여서 교회라고 할 수가 뭐 그렇죠? 여러 명 모이는데, 에, 어쨌든 여러 명 모이면 하나가 돼야 돼요. 근데 하나를 누가 되게 만듭니까? 성령이 하나 되게 만듭니다. 인간의 힘으로 안 돼요. 에, 자꾸 어떻게 뭐 이렇게 하나 되려고 자꾸 비유 맞추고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안 돼요. 성령이 하나 되게. 뭘로? 사랑으로, 말씀으로 하나 되게 이렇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으로 영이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인간의 지식으로 하나 되지 말고, 경험으로 하나 되지 말고, 인간의 철학과 공로주의, 세속주의로 하나 되지 말고, 친분이나 성격, 취미로 하나 되지 말고, 그렇게 되면 아까 말한 대로, 바울이 말한 대로 다른 복음이 돼버리고 마는 거예요. 자기가 믿는 게 다른 쪽으로 아, 그냥 삼천포로 빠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신령한 교회는 성령이 하나 되게 해주십니다. 또한 하늘의 소망으로 하나 되고, 주를 믿음으로 하나 되고, 말씀을 믿음으로 하나 되기 바랍니다. 그래서 앞으로 하나됨의 교회가 어디에 서야 돼요? 말씀의 초석 위에 굳게 서는 교회, 아주 건실한 교회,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교회 되기 될 줄로 확실히 믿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에 이 교회는 누가 세웠다? 성령이 세웠습니다. 성령이 함께하는 심령이 신령한 교회다. 이 교회는 보이는 이 교회로만 보지 말고, 아, 여기 신령한 교회가 세워졌구나. 하나됨의 신령한 교회가 세워졌구나. 아, 이 말씀으로 무장하시기 바랍니다.